우리가 알기에 노비를 신분제 사회에서 가장 아래 신분이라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전쟁 포로나 아니면은 채무, 빚을 못 갚은 사람 또는 범죄자, 이런 사람들이 노비가 된다고 알고 있죠. 그리고 노비는 그 자체가 재산이기 때문에 상속 매매의 대상이 된다고도 알고 있고, 노비 주인은 자기 노비를 재산으로 간주해서 함부로 대할 수 있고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고 죽이는 것 빼고는 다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게 우리의 오해가 아닌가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노비 그러면 이거 노예하고 같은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서양의 고대 로마의 노예 또는 미국의 흑인 노예를 떠올리잖아요. 그래서 고려 조선시대의 노비가 그런 노예와 같은 처지에 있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제가 볼 때 그 노예와 한국사의 노비는 좀 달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냐면 노비 가운데 그런 대접을 받는 노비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노비도 있었다는 거죠. 뭐냐면 한국사의 노비를 한마디로 정의하기 어렵다. 또는 한 가지 그림으로 형상화하기 어렵다. 이런 부자 노비도 있단 말이에요. 미국의 흑인 노예가 열심히 일해서 자기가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렇죠. 한국의 노비는 서양의 노예와 바로 일 대일로 대응해서 생각하면 안 된다. 노비 공부 좀 해볼까요? 좀 뒤에 좀 더 본격적으로 할 텐데, 일단 노비에는 공노비와 사노비가 있고, 공노비는 국가나 관청에 속한 노비고, 이 공노비는 대부분 출퇴근을 해요. 관청에서 어디서 먹고 자고 하겠습니까? 자기 집에 있어서 출퇴근을 하죠. 출퇴근하면서 근무 시간에 일하고 퇴근한 다음에 일하는 것은 자기 부수입이 되니까 이걸 가지고 자기가 부자가 될 수도 있었겠죠. 물론 상당히 어려웠겠지만 가능성이 열려는 있었을 겁니다. 아, 그리고 고려 조선시대의 노비가 정년퇴직이 있어요. 육십이 되면은 국가에 매여서 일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 그러고 보니 이 강의 듣는 여러분도 이 옛날에 공노비 같은 그런 거 아니에요? 뭐 나나 공노비가 뭐가 달라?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엄연히 다른 게 있죠. 여러분은 신분적으로 노비가 아니에요. 그 노비에서 벗어나는 게 가능하잖아요. 옛날에 노비들은 못 벗어납니다. 못 벗어나는 게 신분이고, 그래서 아주 무겁고 무서운 거예요. 자, 고려 조선시대에 공노비라는 게 있다. 사노비 가운데 주인집에 같이 사는 노비를 솔거노비라고 하고 따로 사는 노비를 외거노비라고 하는데, 우리는 사극에서 워낙 이 솔거노비를 많이 봐서 노비하면 다 사노비 중에 솔거노비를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 노비의 대다수는 사노비 중에 외거노비예요. 외거노비가 훨씬 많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 집 주인에 뭔가를 일을 해줘야 되겠죠. 대개는 이제 논밭을 경작을 해서 그 수확을 주인에게 바치는 이 일을 합니다. 아마 소작인들이 소작하는 정도의 부담, 다시 얘기해서 생산량의 반 정도를 주인에게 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것만 하면 소작인과 다를 게 없잖아요. 여기에 더하기 신공이라고 해서 몸값을 치르는 게 있습니다. 뭐 각종 잡일 이런 거. 그런데 이게 일반 농민들 경우에도요, 자기 땅이 없으면 땅 있는 사람의 지주의 땅을 소작을 해서 관행상 이분의 일, 반을 소작료로 내고 그 대신 뭘 더하냐면 이 사람들이 국가에 대한 의무를 지게 돼요. 뭐 공공근로 나가서 일하는 거, 성 쌓는 거, 길 닦는 거, 뭐 이런 거 다 나가서 일을 하잖아요. 군대도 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고려 조선시대의 노비들은 이런 국역을, 국가에 대한 의무를 지지 않습니다. 대신 국가에 대한 의무를 지는 그만큼 또는 그거보다 더 많은 정도의 일을 주인을 위해서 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양인과 노비의 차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고도 내가 시간이 나서 일을 더 열심히 해서 돈을 모을 거야. 그러면 이걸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평양 같은 경우에 농사에 힘써서 재산을 모아서 부자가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노비의 이미지를 바꿔보자라는 거고요. 솔거노비가 아니라 외거노비를 중심으로 고려 조선시대의 노비를 생각해 봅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평량이라고 하는 사람이 출현할 수가 있었던 거죠. 평량이 부자가 됐잖아요. 제가 조선시대의 부자 노비 한 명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조선 성종 때 임복이라는 노비가 있는데 충청도 진천에 살고 있었습니다. 왕이 이 임복의 이름을 직접 거명해요. 성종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진천 사는 산호 임복이 백성을 구휼하는데 곡식 이천석을 바쳤다. 흉년이 들거나 하면 왜 전에 우리 그 막 성금 내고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 이거 걷어요. 그런데 노비가, 진천 사는 노비가 곡식 이천석을 바친 겁니다.
야, 이천석. 그 당시 일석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지만 대개 우리 이제 일본말로 가마니라고 하잖아요. 가마니하고 석이 반드시 일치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생각하기 쉽게 쌀 이천 가마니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노비 한 사람이 어, 성금으로 쌀 이천 가마니를 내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깜짝 놀랄 일이죠. 그래서 임금귀에 들어가서 임금이 신하들한테 이 이름을 입에 담은 거예요. 그 마음이 가상하다. 지금 기근을 당해 지식 있는 사람들, 공부 좀 했다는 사람들도 곡식을 내려고 하지 않는데 천한 종의 몸으로 이런 일을 했으니 면천시키는 것으로 상을 주는 게 어떻겠느냐. 면천이 뭐냐면 천민에서 면하게 해주는 거. 다시 얘기해서 이 임복을 양인으로 만들어주는 걸로 우리 포상을 하면 어떻겠나 하고 성종이 말을 한 거예요. 다른 왕은 몰라도 성종이 이 말을 한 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성종은 아주 엄근진, 되는 건 되고 안 되는 건 안 되고 질서 지켜야 되고 오히려 자기가 누가 하자고 해도 싫다고 할 사람인데 성종이 먼저 신하들한테 이 말을 꺼낸 거예요. 특별히 저 사람을 양인으로 만들어주면 어떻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랬더니 그 아랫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자는 본래 면천 되려고 그걸 한 겁니다. 뭐냐면 그냥 선행이 아니고 저거 목적이 있어서 한 거예요. 신분을 살려고 한 겁니다. 저런 거 받아주면 안 됩니다. 비록 국가의 공이 있다 하더라도 쌀 이천석을 굶주리는 백성들을 위해서 내놨으니 이건 국가의 공이 있는 거죠. 그 주인이 본다면 횡역한 종, 횡역이라는 건 뭐냐면 이치에 어긋난 일을 하는. 그러니까 저 노비 이 임복의 주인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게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내 종주제에 돈 좀 있다고 어 그거 있으면은 자기한테 하나 내놓지 말이야. 그걸 국가에 내놓고 양인이 되겠다고 저러는 거를 주인이 생각하면 어떻겠습니까? 이 관리들은 전부 노비 주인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거예요. 왜 그러죠? 왜냐하면 자기들도 다 노비 주인이니까. 만일 내 노비 가운데 어떤 노비가 돈이 굉장히 많아져가지고 그걸 국가에 탁 내고 그걸 가지고 내 노비에서 벗어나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화가 나겠죠? 못 참겠죠? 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종양을 시키는 건 안 됩니다. 다른 걸로 보상을 하는 건 몰라도 양인을 만들어주는 것은 이건 큰일입니다.
임복을 만일 이 공 때문에 양인을 만들어주게 되면은 여기저기서 자기 돈 내놓고 양인이 되겠다고 하는 노비가 막 나오게 될 겁니다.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노비가 돈 내고 양인이 되는 그 길을 열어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왕이 어, 좀 그 말도 옳으네. 먼저 자기가 하자고 했는데 신하들이 아니 되옵니다. 그러니까 좀 멋쩍게 됐잖아요. 자기가 좀 원칙을 어기고, 정말 성종은 원칙 안 어기는 왕인데 양인을 만들어주면 어떻겠는가 그랬더니 신하들이 아니 되옵니다 그러는데 그 신하들의 말이 틀리지 않았고 평소 자기가 하는 그 태도를 그냥 보인 거예요. 아, 왕이 자기 고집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걸 이제 서서히 풀어나가기로 합니다. 비서들한테 그 임복 만나서 뭘 원하는지 한번 확인해봐라, 이렇게 명령을 해요. 그래서 이제 승지들이 임복을 만나서 너 뭐 해주면 좋겠니? 이렇게 물었더니 뭐라고 하느냐면, 아들이 넷 있는데 이 아들들을 천민에서 벗어나 양인이 되게 해주십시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임복 스스로가 양인이 되려고 저 많은 재산을 내놓은 것이다 라고 하는 신하들의 의견을 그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상태에서 왕이 의정부에 이거 다시 의논해봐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의정부로 가게 되면 무작정 왕한테 아니 되옵니다 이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의정부는 원로 대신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왕의 뜻을 읽으려고 하거든요. 의정부로 갑니다. 그때 의정부에 누가 있었냐면 한명회, 그 세조를 왕으로 만들었던 책사, 그 한명회가 성종 때쯤 되면 최고 원로가 돼가지고 의정부에 딱 자리를 잡고 있었던 거예요. 한명회는 성종의 그 뜻을 다 읽었겠죠. 한명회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임복이 곡식 이천 석을 바쳤으니 이것은 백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양입니다. 이거 엄청난 양을 내놓은 겁니다. 그 소원에 따라서 아들들을 양인으로 만들어주고, 본인이 아니라 아들들을 만들어주고, 그러면 노비 주인이, 이 아들들도 다 누군가의 노비일 테니까 노비 주인한테는 네 명의 결원이 생기는 거잖아요. 이 결원이 생기는 것은 공노비를 네 명 대신 주어서 채워주면 됩니다. 한명회의 이 주장은 정말 이 한명회의 꾀가 번뜩번뜩하는 거예요. 자, 먼저 임복을 양인으로 만드는 게 아니고 아들들을 양인으로 만들어주는 거니까 임복이 돈 주고 자기 신분으로 높이려고 했다고 하는 그 반대 의견을 일단 막고, 노비 주인이, 임복의 주인이 또는 임복 아들들의 주인이 반대할 거라고 하는 이것까지 미리 예상해서 공노비 네 명으로 채워주면 될 거 아닙니까? 정말 이거는 완벽한 대안이죠.
그랬는데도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만약 곡식을 바쳐서 양인이 되는 길을 열어주면 주인을 배반하는 자가 벌떼처럼 일어날 것이니 이건 작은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반대가 계속됐지만 왕이 결정을 해요. 임복의 네 아들을 모두 양인으로 풀어주고 공노비로 본주인에게 보상하도록 하라. 이 자체, 이 문제는 원만하게 잘 해결이 된 것 같죠? 그런데 이 논란의 과정에서 한 가지 확실하게 드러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